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4급 2 45강입니다. 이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이 한자는 부처불입니다. 여기에는 또 불교, 어그러지다, 비틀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구조를 보시면 왼쪽에 있는 이 한자는 사실은 이 한자죠. 이게 사람 인자입니다. 사람 인자가 다른 한자와 합해져서 합체자를 이루면서 왼쪽에 변으로 올 때는 이런 모양으로 씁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한자는 안일불자입니다. 안일불. 이 한자는 얽혀져 있는 끈을 두 개의 막대기로 떨어뜨리는 모양을 본떠서 만든 한자입니다. 이 활궁자처럼 생긴 이 부분이 끈이 얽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세로로 내려근 이 획은 두 개의 막대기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얽혀 있는 끈을 두 막대기로 떨어뜨리는 모양을 본떠서 만든 한자입니다. 그런데 이 한자가 아닐불인데 이 한자하고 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한자하고, 이 한자도 아닐불이라는 뜻도 있죠. 그러면 이제는 보시겠습니다. 이 부처불이, 이 불자가 부처불이 된 것은 범어의 음역입니다. 범어는 인도의 고전어입니다. 뭐가 음역이냐? 사실은 이 범어의 이 범어가 부다지요. 부다. 부다가 이제 우리말로 음역을 하다 보니까 불이 됐다 그런 뜻입니다. 이 범어는 인도의 고전어인데 산스크리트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사람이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 부처는 사람이 아니다. 그럼 사람이 아니면 뭘까요? 여기에 부처는 사람이 아니다. 이 뜻은 여기에 이미 부처가 신이다 이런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격화되어 있다 이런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관련 어휘를 보시겠습니다. 불상이라는 어휘가 있죠. 불상, 부처불, 형상상.
나무, 돌, 쇠, 흙 따위로 만든 부처의 소상이나 화상을 통틀어 이르는 말. 또 불교라는 의의가 있죠. 부처불 가르칠 교. 기원전 6세기경에 인도의 석가모니가 창시한 종교입니다. 고통과 번뇌에서 벗어나 부처가 되는 것을 궁극적인 이상으로 하는 종교입니다. 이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이 한자는 슬플 비입니다. 슬플 비. 여기에는 또 다른 뜻도 있죠. 슬픔, 슬퍼하다, 자비 이런 뜻이 있습니다. 구절을 보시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이 한자는 마음 심자입니다. 위에 있는 이 한자는 위에 있는 이 한자 안일 비자입니다. 안일 비. 그런데 이 안일 비자는 자세히 보시면 이게 새의 날개예요. 왼쪽, 오른쪽. 그래서 새의 두 날개가 등지고 있죠. 그래서 새의 두 날개가 좌우로 벌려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새의 날개처럼 두 갈래로 찢겨지는 마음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비자의 뜻이 서로 등을 대고 있는 뜻에서 마음과 관련해서는 슬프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마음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은 내 정상적인 마음이 아니다. 그래서 슬프다, 슬퍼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한자입니다. 관련 어휘를 보시겠습니다. 비련이라는 어휘가 있습니다. 비련, 슬플 비, 그리워할 연. 비련이라는 말 많이 쓰죠. 뭐 비련의 주인공 그런 말도 하고. 그래서 슬프게 끝나는 사랑이다 그런 뜻입니다. 슬프게 끝나는 사랑. 또 흥진비례라는 어휘가 있습니다. 흥진비례. 즐거운 일이 닿으면 슬픈 일이 다가온다는 뜻으로 세상 일이 돌고 돌아서 순환됨을 가리킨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인생 좀 좋은 일이 있다고 그렇게 즐거워할 것도 없고 좋지 않은 일이 있다고 슬퍼할 것도 없다 그런 뜻입니다. 즐거운 일이 닿으면 슬픈 일이 오고 또 슬픈 일이 닿으면 즐거운 일이 온다 그런 뜻입니다. 이제 가난할 빈자를 보시겠습니다. 가난할 빈 크게 썼습니다.
이 한자는 가난하다, 가난, 모자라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구조를 보시면 이 아래에 있는 이 한자는 조개패자입니다. 위에 있는 이 한자는 나눌 분자예요. 나눌 분. 그런데 이 나눌 분자는 또 두 개로 나눠져 있죠. 두 개의 한자로 이 나눌 분 위에가 여덟 팔입니다. 또 아래는 칼도자죠. 아래는 칼도자입니다. 여기가 나눌 분자입니다. 나눌 분, 죄송합니다. 나눌 분. 이 조개패는 재물, 돈, 또 재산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뜻이죠. 재물, 돈, 재산. 이 조개패는 옛날에 조개 껍데기가 돈이나 화폐나 이런 뜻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재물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여덟 팔은 단독으로 쓰일 때는 여덟이라는 뜻이지만 사실 다른 한자와 합쳐져서 합치자를 이룰 때는 나눈다는 뜻이 있어요. 여기를 보시면 여기가 나눠져 있죠. 그래서 나눈다는 뜻이고, 그래서 칼로 나눈다 그런 뜻이죠. 그런데 재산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면은 가난해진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 사람에게 나눠주면 가난해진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한자입니다. 관련 의의를 보실까요? 빈부라는 의의가 있죠. 빈부, 가난할 빈, 부자, 부, 가난함과 부유함 이런 뜻입니다. 또 안빈낙도라는 뜻이 있어요. 안빈낙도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가난 속에서도 편안한 마음으로 도를 즐긴다 이런 뜻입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제는 사례할 사자를 보시겠습니다. 사례할 사. 여기에는 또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사양하다, 또 끊다, 물러가다, 사죄하다, 제거하다, 갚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이 한자는 말씀 한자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이 한자는 쏠사입니다. 쏠사. 뭐 총을 쏜다든가 활을 쏜다든가 그럴 때 사용하는 한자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 한자, 이 한자는 몸신자입니다. 몸신. 몸신이고 여기 이 한자는 이 한자입니다. 이 한자. 이 한자는 마디촌자지요. 마디촌. 마디촌은 이 손수의 뜻이 있습니다. 손수. 그래서 이 마디촌자는 손 동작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손 동작. 손으로 하는 여러 가지 동작. 뭐 관리한다, 활을 쏜다, 뭐 또 일을 한다, 다룬다, 이렇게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여기에 있는 이 몸신자는 또 활과 화살의 뜻이에요. 활과 화살의 뜻. 몸신자는 활과 화살. 그러면은 이제 어떤 뜻일까요? 활과 화살을 손에 들고 있습니다. 쏘사자는 활과 화살을 손에 들고 있어요. 뭐 하려고 들고 있을까요? 쏠라고 들고 있죠. 그래서 이 쏠사자는 활을 쏘기 위해서 화살을 활시에 매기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쏠사자는 활을 쏘듯이 말을 던진다 그런 뜻이에요. 말을 던진다는 이야기는 말을 한다 그런 뜻이겠죠. 활을 쏘듯이 말을 한다. 어떤 말을 합니까? 사례하고 인사하고 사양하고 사죄하고 이런 뜻입니다. 관련 의의를 보시겠습니다. 사죄라는 의의가 있죠. 사죄. 사죄할 사, 허물죄, 지은 죄나 잘못에 대해서 용서를 빔 이런 뜻입니다. 또 사은회라는 의의가 있습니다. 사은회. 졸업생이나 동창생이 스승의 은혜에 감사하는 뜻으로 베푸는 연회나 다과회. 옛날에 사은회 많이 했죠. 한자천재 윤쌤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